저출산 고령화 대책의 일환으로 손주 돌봄 수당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조부모가 어린 손주를 돌보는 경우 일 인당 월 삼십만 원 안팎의 수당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. 그러면 손주 돌봄 수당을 시행하고 있는 지자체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서울시입니다. 서울시 신청 자격은 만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영아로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의 가구입니다. 돌봄 수당은 돌봄을 받는 아이가 한 명일 경우 월 사십 시간 이상 돌봄 시 삼십만 원을 지원합니다. 두 번째, 광주광역시입니다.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손주 돌보미 지원 사업을 시작한 곳으로 손자녀를 돌보는 칠십 세 이하 조부모로 맞벌이 및 한부모 가정으로 자녀가 쌍둥이, 세 자녀 이상 세대입니다. 두 지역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경기도에서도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추진할 계획입니다. 오늘 살펴본 손주 돌봄 수당이 전국적으로 확대되어 더 많은 부모님들의 돌봄이 인정받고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
부모님들을 위한 최고의 효도 선물이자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시는 최고의 유산. 리와인드로 부모님의 사랑을 전하세요.